첫 번째는 하이폿, 위로 가 있는 거죠. 그래서 한 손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고, 그리고 어, 많은 군중들을 제끼거나 아니면 보호인을 한 손으로 제어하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하이레디가 있겠죠. 그래서 가늠자가 표적을 향하고 있는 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이폿과 하이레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로우레디가 있습니다. 그리고 로우 레디는 어, 상대방의 손이 보일 수 있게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인도어로우레디, 더 많이 내려서 더 많은 공간과 그리고 우리 팀이 실내로 진입했을 때 그 우리 팀의 발이나 신체를 어, 총부리가 스치지 않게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는 쏠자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권총 레디 자세는 이렇게 다섯 가지, 모든 레디 자세가 다 쓸모가 있습니다. 그래서 권총은 벌써 보통 홀스터에 넣죠. 홀스터에 넣다가 권총이 빠지면 그 다섯 개 자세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됩니다. 이상 태상호였습니다.